안녕하세요. 대한변협인증 부동산 전문 변호사 소송의 여왕 박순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법무법인 기성에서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도 인투파크가좌 오피스텔에 대해 입주지연으로 인한 계약 해제를 인정받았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법무법인 기성에서는 신탁사와 시행사가 연대하여 반환 책임을 부담해야 한다는 것도 인정받았음을 알려드립니다. 사실관계를 살펴보면 이 현장은 관리형 토지 신탁계약을 체결하여 신탁사가 수탁자로 매도인의 지위를 갖추고 있는 현장으로 이 사건 분양계약서에는 입주 예정일이 이천이십삼 년 팔월로 기재되어 있고 입주 예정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입주할 수 없게 되는 경우 저희 의뢰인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약정 해제권이 있는 현장입니다. 예, 저희 의뢰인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까지도 입주가 불가능하여 계약 해지를 통지하였습니다. 소송 과정에서 피고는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로 변경하였고 변경된 입주 예정일로부터 육 개월 도과 전 분양계획이 해제되었음을 통지하여 적법하게 해제된 것이 아니라고 주장하였는데요. 법원은 입주 예정일은 수분양자들의 약정 해제권 발생의 기준 시점이 되는 점, 분양계약은 다양한 변수의 발생 가능성을 미리 반영하여 입주 일자가 아닌 입주 예정일로 정하여 그로부터 육 개월이라는 비교적 장기간의 유예기간을 두고 있는 점, 변경된 입주 예정일은 수분양자들의 동의 없는 일방적 통지에 불과하다는 점 등을 이유로 피고 주장을 배척하였습니다. 이 사건에서 피고들은 신탁사는 반환 의무는 시행사에게 있다고 하여 책임이 없다고 주장하였으나 법원은 신탁사가 매도인으로서 책임을 부담한다고 보아 분양계약 계약 해제에 따른 분양대금 반환 책임이 있다고 보아 시행사와 연대하여 분양대금을 반환하되 신탁사는 신탁재산 범위 내에서 분양대금을 반환하라고 판결이 선고되었습니다. 또한 이 사건 계약서는 입주지연 시 위약금 규정도 있어 시행사는 입주지연으로 인한 위약금도 지급하라는 판결이 선고되었습니다. 분양계약을 체결하시고 입주 예정일에 맞추어 이사 날짜 등을 계획하셨는데 입주가 지연되어 손해를 보고 계시다면 계약 해제가 가능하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